여덟 개 가방.
Stardust in the moonlight is all I wanna see. Look up in the night sky, 'cause you know where to be seen.
이 주제이고요.
네.
영국 역사 전반에서 이제 여성의 강인함, 여성의 뭐 British culture 이런 거에서 영감을 받았고요.
음,
전원적인 느낌을 좀 모형이 주제이고요.
네.
영국 역사 전반에서 이제 여성의 강인함, 여성의 뭐 British culture 이런 거에서 영감을 받았고요.
음,
여기가 멀버리 그린 섹션인데 이제 멀버리 그린이 저희 브랜드를 대표하는 컬러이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이번 시즌부터 첫 선보였는데 고객님들 반응이 굉장히 좋고, 그리고 이 코랄 오렌지 같은 경우는
음. 바꿔서 들 수 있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, 그래가지고 뭐 고객님들 취향에 따라서 고르시고 또 추가로 구매하셔가지고 연출하시면 또 다른 분위기도 낼 수 있어서 고객님들이 많이 좋아하세요.
음, 음. 여기서 얘는 또 블루 블랙인데 얘는 또
네, 마, 마- 맞아요.
음,
그래서 이제 각자 개성에 따라서
음.
오버사이즈, 그냥 포토벨로, 그리고 스몰 포토, 네네.
아, 얘가 스몰이고 얘가
그냥 포토벨로, 그리고 저기 뒤에 있는 게 오버사이즈 포토벨로이거든요.
음,
실로 해가지고 백 퍼센트 지속 가능한 그런 가방이고요.
음, 음,
뭐 이렇게 들어도 되고, 그리고 음, 되는데 되게 좀 중성적이면서도 좀 스타일리시한 그런 가방이에요.
음. 뭔가 자연스러운데 또, 어, 음,
다음 시즌부터 새롭게 나올 릴리인데 다른 특징이 이렇게 핸들이 달려있는 게 특징이고, 이 오른쪽 가방 같은 경우는 이제 꼬임 장식을 줘서 강조를 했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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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연출하는 거에 따라서 허리에 착용하셔도 되고 숄더백도 되고 뭐 이렇게 크로스로 착용할 수도 있어서 쓰리웨이로 연출이 가능해요.
그쵸, 그쵸. 음, 음,
다시피 영국 유니폼에서 영감을 많이 받았고, 푸시로 그래서 리본 묶을 수 있는 좀 그런 셔츠들이 많이 나왔고.
다들 깜짝 놀라. 이거
오, 진짜 편해.
어. 이것도 내가 두 개 찜해 드레스에다 걸쳐도 예쁠 것 같아.
어, 오늘 룩에 딱이다, 이거는.
어, 너무 찰떡이신데?
파티 이런 거 할 때.
너무 예뻐.
응.
음.
완전.
오, 근데 진짜 예쁘다.
그죠?
아,
아이,
여달경이 들고 나와가지고 여달경 가방.
어, 오늘 딱 나오다. 아니, 이제
진짜 미스터트롯 생각난다.
따라라라라. 따라라라라. 어떻게?
만들어진 주얼리고요. 예쁘더라고요.
귀엽지? 얘는 근데 막 튀지를 않아가지고 이렇게 요거 요거라고 우리가 장식이라고 부르는데 요 뒤에 보면 슈즈에도 달려져 있어요.
맞아요.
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음, 이런 느낌으로 같이 이렇게 찜잖아요?
음,
약간
예쁘게 나오죠?
음, 그러게.
블랙이라서 골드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손이 엄청 예쁘다, 또. 손이.
가방 그리고 저희 그 아이리스 백이나 다양한 가방에 들어가는 케이스 장식인데 그거를 구두 굽에 넣어가지고 연출을 했고요. 이 장식은 저희 가방 액세서리 이런 데서 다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장식이에요.
안 살고.